이걸 하고 십칠 년인데 이 정도라면 이제 거의 자그마한 기적이라고도 할 수 있죠. 자그마한 기적.
어, 네.
네.
안녕하세요. 저는 신대용이라고 합니다. 저는 재활 트레이너고요. 현재 삼십칠 세입니다.
여기는 어딘가요?
어, 여기는 그 광명에 있는 세운병원이라는 곳인데요. 제가 예전에 무릎 관련해서 수술을 받았던 곳이에요.
오늘은 무엇 때문에 병원에 왔어요?
어, 제가 이천육 년에 무릎 반월상 연골 절제술이라는 걸 했는데요. 그 절제술이라는 것의 후유증이 퇴행성 관절염이 빨리 온다, 요거거든요. 그래서 이제 그 부분에서, 어, 현재 저의 무릎 상태가 어떻게 되어 있는지 조금 확인해보고 이제 의학적인 가이드를 좀 받기 위해서 한번 와봤습니다.
무릎 수술을 세 번이나 하셨다고요?
네네, 제가 이제 과거에는 태권도 선수였거든요. 태권도 선수 생활을 하면서 어, 그 첫 번째로 반월상 연골 절제술이라는 걸 받게 되었었고, 어, 그리고 나서 이제 이천구 년에 전방십자인대파열 반대쪽, 그리고 이천십이 년에 반월상 연골 절제술, 뭐 이렇게 이제 세 번의 수술을 거치면서 뭐 현재는 그렇게 통증이 있거나 그렇게 문제가 있진 않지만 한번 점검을 받기 위해서 여기를 한번 오게 되었습니다.
재활센터 원장님인데 무릎을 세 번이나 다쳐도 되는 건가요?
아, 어, 재활센터를 만들기 이전에 제가 운동선수 생활을 하면서 이제 어떤 관리라든지 이제 회복의 중요성을 잘 몰라서 이제 그 부분에 있어서 미비하다 보니 더 많이 다치게 되었고, 그 다치게 되다 보니까 이제 이런 부분에 있어서 중요성을 조금 저 같은 사람들에게 이제 알리고자 해서 이제 재활센터를 그 이후에 공부하고 이제 경험을 토대로 만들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지금 아파서 검사 받으러 오신 건가요?
아니요, 뭐 저는 지금은 아프진 않고요. 아침에도 달리기를 멀쩡하게 하고 기초 웨이트 트레이닝도 아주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 그렇지만, 어, 지금 제가 이천육 년에 수술을 받은 무릎이 현재는 어떤 상태인지 조금은 점검을 하고 앞으로의 대책을 마련하기 위해서 오늘 이 세운병원에 방문하게 됐습니다.
남자 탈의실 뒤에 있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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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맙습니다.
옷 갈아입고 나오실게요. 아래로.
이상하게 안 아프다가도 병원에서 엑스레이나 엠알아이를 찍으면 갑자기 아파요. 이제 작성은 다 했고 이제 안에 들어가서 엠알아이 촬영하고 진료 보면 될 것 같습니다.
신대용님.
금방 끝나겠네요.
네. 머리 이쪽에 주실게요.
이천이십삼 년도에 영상 요 달라질 쪽으로 한번 찾아볼게요.
네, 안녕하세요. 성함이 어떻게 되세요?
자, 일어나십시오. 수고하셨어요. 안녕하세요.
이쪽은 컴프레션. 이제 여기로 그러면 그냥 이건 멀쩡한데 여기만 시끌시끌.
음. 아, 여기 이제 광명 세운병원에 이제 김응수원장님이라고 저랑은 꽤 한 십삼 년 정도 인연이 되신 분인데, 저의 이제 무릎 수술도 해주셨고, 그리고 이제 제가 이제 많은 선수들과 이제 환자들을 부탁을 드렸을 때 아주 이제 치료를 잘 해주시고, 우리나라 이제 특히 족부, 뭐 이렇게 무릎, 뭐 이쪽 부분에서는 정말 실력이 있으신 이제 원장님입니다.
안녕하십니까, 광명 세운병원장 김응수입니다. 보통 이제 저는 하지 쪽 주로 스포츠 injury 그쪽 전공이고요. 여러 선수들이 필요하면 빨리 수술하고 최대한 빨리 재활하고 복귀하는 게 제일 중요한 목표죠.
이게 이천육 년에 이제 수술을 한 건데, 이제 오른쪽, 뭐 왼쪽도 했었지만 이제 오른쪽이 연골 줄-, 절제술을 하고 지금 십칠 년이 지났거든요. 예, 그래가지고 이제 지금 상태가 어떤지 한번 알아보기 위해서 한번 세운병원에 방문했습니다.
옛날에 바깥쪽, 특별히 안쪽 연골판, 바깥쪽 연골판이 있는데 이제 안쪽 연골판은 좀 더 이렇게 컵이 돼 있고 바깥쪽은 조금 평평한 형태로 돼 있어서 보통 바깥쪽이 닳게 되면, 바깥쪽이 연골판이 손상되면 관절염이 무지 빨리 오는 걸로 돼 있는데, 이제 이게 옛날 사진인데 그때도 벌써 이제 바깥쪽 연골판은 많이 손상돼서 없고, 이제 이 정도면 뭐 군대도 못 갈 정도로 굉장히 안 좋은 상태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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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어.
다 일부 끝에 조금 남아 있는데 이건 거의 기능이 없고, 그리고 이제 연골도, 연골이란 건 아주 부드럽고 스크래치 하나 없어도 오래 쓰다 보면은 이제 관절염도 오고 닳아가는 게 연골인데, 이제 벌써 지금 삼십 대 초반에 벌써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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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울퉁불퉁 불규칙한 시그널들 나타나면서 점점 퇴행성 변화가 나타나고 빨리 닳아가고 있고, 이 정도라면 이제 크게 몇 년 안 남았다, 일, 이 년 내로 꽤 아파지겠다라는 그런 사인들도 보이고 그런 안 좋은 상태인데, 지금 오늘 엠알아이를 또 찍어서 봤는데요.
십자인대나 후방 십자인대, 전방 십자인대 잘 유지되고 있고, 안쪽은 아주 깨끗하고 굉장히 관절 젊어 보이고 좋고요. 바깥쪽 관절이, 바깥쪽 연골판이 뭐 옛날보다 좋아진 건 아니지만 어떤 부분은 좋아진 데도 있고요. 일부분의 스크래치가 점점 까지고 그런 것들이 형태가 나타나야 되는데, 어떤 부분은 더 부드러워 보이고 어떤 부분은 더 상하지는 않고 굉장히 잘 유지되어 있고요. 뒤쪽의 연골판도 약간은 리모델링 되면서 조금 자라있는 형태. 그게 뭐 큰 도움은 안 되겠지만 이게 이제 뜯어져 있기 때문에 이게 전체 기능을 잘 안 한다고 보지만 쓰게 되면 더 달게 되고 그런데 그런 거 없이 오히려 세월의 변화를 거슬러서 지금 더 좋아져 있는 상태예요.
네.
지금 뭐 삼, 삼 년 전, 이 년 반 전인가?
아까 음,
물론 그때나 지금이나 좀 쓰면 아픈 건 당연하고 이제 연골판 넣었기 때문에 거기에 무리가 가면은 똑같이 일 킬로미터를 걸어도 이 킬로미터 온 것처럼 또는 좀 뭐라 그럴까 로테이션이 들어가거나 커팅, 이제 이 관절은 요거 동그란 관절보다는 좀 플랫한 관절이기 때문에 이제 뭐라 그럴까 약간 엣지가 걸리고 갑자기 로딩이 잘못 걸리면은 단단한 곳에서는 단단한 데는 이런 로딩이 엣지 로딩이라고 한, 한 포인트에 확 걸리고 확 걸리고 스트레스가 걸릴 수 있기 때문에 그런 운동은 사실은 피해야 되고, 그런 거 조금 하다 보면 아플 수도 있고 시큰하고 어쩔 때는 그게 한번 자극되면 연골이 한번 화가 나면은 또 주변에 괜히 두툼하게 붓기도 하고, 그런데 이제 그런 걸 잘 피하고 잘 관리를 했다는 증거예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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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예.
그럼 이제 한 십칠 년 된 거 치고는 괜찮은 편인가요?
이게 뭐 촬영을 위해서 일부러 이걸 뭘 조작했다고 밖에 믿을 수밖에 없을 정도로 이걸 하고 십칠 년인데 이 정도라면은 이제 음, 그 거의 자그마한 기적이라고도 할 수 있죠.
네.
자그마한 기적.
어, 네.
예. 물론 어디서 용한 데 가서 기도를 많이 했는지, 몰래 뭘 좋은 걸 먹은 건지, 산삼을 <laughs> 먹은 건지, 아니면은 특별히 운동을 본인이 잘 맞춰서 했는지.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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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근데 지금 어, 상, 주변에 뼈도 덜 자랐고, 요거는 완전히 연골판이 없는데도 불구하고, 없었는데도 불구하고 약간 삼각형으로 약간 조금 생겼어요. 근데 저 정도 생긴다고 관절 연골판을 원래 옛날에 탱탱하던 연골판을 대처할 수는 없어요.
네.
그래서 지금 뭐 좋다고는 말할 수는 없는데 이제 상당히 굉장히 관리를 잘했고 운동 치료를 또 잘한 것 같고 운동도 주변 근육 상태도 좋아 보이고 아주 좋아요. 아니 근데 뭘, 뭔 운동을 하고 하길래 정말 여기, 여기 아까 지저분하던 시그널 여기 이렇게 깨끗해졌어요. 여기, 여기 고 homogeneous하고 이렇게 부드럽고 요 두께도 괜찮고 근데 끝에 여기 조금 안 좋은 홈들은 여전히 남아있긴 한데 그게 다 없어지면 진짜로 무슨 하늘에서 전기 맞아가지고 슈퍼맨 슈퍼파워를 얻지 않는 이상은 <laughs> 그런 거는 안 될 거고, 근데 정말 상당히 좋아졌어요.
음.
조금 다시 딴 사람들이랑 리뷰도 해봐야 될 만큼 어디 가서 이제 학회에서 딴 사람들이랑 얘기도 나눠봐야 될 만큼 음.
어.
상당히 드문 경우고 잘 관리된 거죠.
음.
굉장히 잘 관리된 거죠.
다행이네요. 지금 관절염 몇 기 뭐 이런 정도?
지금 약간 뭐, 뭐 간격은 좁아지지 않고 약간 flattening만 살짝 있고 굽혀 자라 있는 거면 영 기에서 일 기로 가는 정도.
음. 음.
일 기라고 완전히 하기도 그런. 이제 요새는 이제 관절도 영 기라는 개념이 있어서 이제 뭐 별 큰 변화가 없는데 이제 아프고 조금 그렇다면 뭐 영 기라고도 하는 사람도 있던데 이제 영 기에서 일 기, 뭐 조금 과하자면 일 기, 일 기에서 더 보통 이, 삼 년 내로 한 개씩 증가해 가고 이제 그 속도는 점차 가속화돼서 빨라지고 어.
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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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일 기에서 이 기 가는 게 한 사, 오 년, 오, 육 년, 오 년 이상 걸리면 이 기에서 삼 기 가는 건 이, 삼 년 만에 그 다음에 한는 또 한 일 년 만에 확 좁아져 가지고 오시는 분들도 있는데 점점 이렇게 이런 커브를 그리게 되는데 지금 아주 잘, 상당히 잘 유지되고 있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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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잘 관리해보면서 이제 중간중간 또 검사를 받으러 한번 와야겠네요. 그 <laughs> 알겠습니다. <laughs> 아, 그 세운병원에 와서 제가 오늘 김응수 원장님에게 진료를 받아봤는데요. 뭐 상태가 괜찮다고 하네요. 저는 뭐 저번에 뭐 몇 번 이렇게 방향 전환하는 동작 같은 거를 했을 때, 뭐 웨이크보드 타거나 배드민턴을 했을 때 엄청 붓고 좋지 않다고 해서 그때 이제 또 엠알아이를 찍어봤을 때는 뭐 관절염 뭐 이 기다, 뭐 연골 이식술이 필요하다, 이제 뭐 이런 이야기들을 받고 안 아프다고 했더니 어떤 원장님들은 음, 어, 이거는 안 아플 수가 없는데 이제 이렇게 말씀을 하셨거든요. 근데 저는 진짜로 안 아파서 계속적으로 뭐 운동도 잘 하고 있고, 하지만 제 상태가 어떤지 궁금하고 이 상태를 알면 지금 여기서부터 어떻게 해야 될지를 좀 계획을 세우고 설계를 할 수가 있기 때문에 이제 한번 와봤습니다. 오늘 와서 검사를 받아봤는데 결과가 좋다고 하니까 상당히 기분이 좋네요. <laughs> 그래서 앞으로 조금 더 관리를 좀 열심히 한번 해야 될 것 같고, 제가 이 채널을 통해서 이제 저의 관리하는 방법과 무릎이 안 좋은 분들이 좀 어떤 관점으로 이 스스로에 대한 무릎 관리를 좀 바라봐야 되는지 뭐 그런 거에 대해서 어, 재활 트레이너로서의 본분으로 돌아가서 저의 경험과 저의 지식 이런 것들을 토대로 하나하나 컨텐츠들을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감사합니다.